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줌으로라도 여러분에게 아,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아, 한국고등신학연구원 키아츠의 김재현 원장입니다. 우리 곤평 교수님께서 이렇게 귀한 수업을 또 열어주시고 아, 학생들을 굉장히 동기부여를 잘하신 것 같아요. 먼 곳까지 우리 박이석 전도사님이 찾아오셔서 어, 잠자고 있던 또 제 열정을 잠깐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알렌이라는 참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셨어요. 어, 제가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니까 우리 박 전도사님과 학생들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어, 준비도 잘하셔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알려드리거나 이럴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먼 길을 오셨기 때문에 어, 저는 매일 이렇게 어, 닭들 밥 주고 활 쏘고 농사 짓는 농부신학자이지만은 또 제가 예전에 쓴 책이 또 국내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어, 역사학자로서 또 알렌을 이렇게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몇 가지 이야기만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알렌은 제가 볼 때 묻혀진 선교사였던 것 같아요. 어, 한국에 지금까지 들어온 천오백여 명의 선교사 가운데 우리는 언더우드나 아펜젤러 같이 또 제임스 게일이나 또 제가 사무총장으로 있는 프랭크 윌리엄 스코필드 같은 국가적 인물은 잘 아는데 어, 그렇지 않은 많은 선교사들 죽도록 헌신했는데 그 가치가 오늘날까지 제대로 전승이 잘 되지 않은 선교사들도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어떻게 보면 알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알렌은 우리나라의 전환기에 하루하루가 어렵게 지나가는 시절에 제일 먼저 의사였지만 선교사였지만 또 중국에서 기독교와 정치와 아시아의 현장의 어려움을 직접 경험했던 선교사였지만은 당시에 한국의 문호가 개방되어 있지 않아서 의료인으로서 그리고 미 정부 기관의 일종의 직원으로서 들어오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은 누구보다도 이후에 들어올 선교사들을 위한 장을 만들었고 그리고 닫혀진 조선 사회에서 기독교에 대한 이해를 서서히 열게 하는 일등 공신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우리가 알고 있는 아펜젤러나 언더우드가 들어오기 전, 어, 구월에 알렌이 들어오셨으니까 이듬해 사월까지 한 육 개월, 칠 개월 아닐까요? 어, 그, 그 기간에 한국의 정세라든지 그 와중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갑신정변이 있었고, 그리고 하루하루가 정말 한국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알렌이 느꼈던 그 고민, 그리고 뒤에서 크게 이렇게 선교사들 지원이라든지 어, 동료가 없는 상황에서 내려야 될 결정의 순간들, 그리고 자기는 아직 선교사라는 정체성을 드러내진 않았지만은 선교사로서, 그리고 미국을 대신하는 또 공무원으로서 어떻게 한국 사회에 첫 길을 열어갔어야 했을까, 그 고민을 우리 학생들이 좀 느끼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알렌에 대해서 긍정적인 많은 이야기들도 있고, 그리고 아쉬웠던 이야기들도 있고, 알렌은 기본적으로 공사관에서 그리고 나중에 서기관으로 미국 정부에 의해서 해고될 때까지 선교사와 정치인으로서의 그 고민을 담고 살았던 선교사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렌이 남겼던 긍정적인 일, 운산 금광이라든지 그리고 미 정부를 위해서 행했던 약간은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아쉬웠던 일까지도 같이 객관적으로 좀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역사학자로서 이런 권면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어, 저를 비롯한, 저는 뭐 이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저를 비롯해서 기라성 같이 수많은 어, 선교의 역사나 또 선교사에 대한 전문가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그분들을 통해서 알렌을 접근하는 방법도 좋지만, 여러분이 알렌이 남겼던, 예를 들어서 언더우드가 남겼던, 스코필드가 남겼던 일 차 문헌 쪽으로 한번 이렇게 점핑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누구에 따른 선교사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내가 그 선교사의 일 차 문헌을 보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훈련을 우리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교수님들이 이렇게 대학, 대학원 시절부터 좀 하나 둘씩 훈련을 받아가면은 나중에 교회 현장 사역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우리가 선교사를 연구하고 공부할 때 많은 경우 어, 선교사들의 행적과 그게 한국 복음화와 교회 설립과 전도에 미친 영향을 많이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은 우리가 조금 더 선교사들에 대한 객관적인 또 한 단계 좀 심도 있는 이해를 한다면 어, 이런 접근은 어떨까요? 그 선교사들의 그런 열정과 그런 헌신이 당시의 전환기, 정말 이게 빅 체인지의 시점이었거든요. 한국 사회는. 한국의 그런 정황과 어떻게 어우러졌을까라는 문제를 우리가 같이 연구하면 어떨까요?
아.
민족이 없는, 현실이 없는, 그리고 일반 대중이 없는 선교라는 것은 있을 수 없잖아요. 선교사들의 위대한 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엄청난 일도 중요하지만은 그게 당시에 배고프고 주권이 없고 늘 전쟁터에 희생감이 됐던 우리 한국의 선배들, 그 삶의 질곡의 현장에서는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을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알렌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던 팔십사 년 구월, 삼 개월 후 십이월에는 한국 최초의 어떤 개화기적 정신을 담은 갑신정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주역 중에 한 분이 바로 서재필 선생이었고요. 어, 이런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은 피 흘림의 역사 가운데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알렌의 고민을 읽어내는 것도 아마도 우리가 선교와 그리고 현장을 연결하는 또 하나의 시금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이번에 제사 차 로잔 대회가 한국에서 열렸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한국교회협의회를 비롯해서 이제 희년 대성회를 여러 굵직한 단체에서 했는데, 여전한 질문은 아마 그때의 선교사의 정신과 오늘날의 선교사의 정신, 전 세계 단순 숫자로 우리가 미국을 이어서 아마도 세 번째일 거예요. 미국, 인도, 이제 한국 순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하지만 인구 단위당 선교사 파송 숫자는 우리나라가 거의 일, 이 순위에서 막상막하일 거예요. 미국의 인구가 삼억 오천인데 우리나라는 오천만 밖에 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우리나라도 한 세대가 저물어가는 선교사의 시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평가되고 있을까? 그리고 백오십 년 전에 왔던 알렌 같은 선구자들의 피땀과 우리 선교사들이 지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에 전 세계적으로 활동했던 수만 명 선교사들의 헌신들이 어떻게 비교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메시지는 어떻게 전달될 수 있을까? 오히려 이번에 로잔대가, 로잔대는 기본적으로 복음주의권 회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선교에 대한 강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강화시키고 있죠. 어, 제가 아마, 저는 뭐 시골에서 농사짓기 때문에 그 현장은 잘 모르지만, 제 좀 더 큰 바람이 있었더라면은 한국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의 그 헌신, 백사십, 오십 년 전에 그 헌신과 우리 한국 선교사들의 헌신을 어떻게 비교하고 우리는 어떻게 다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잡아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 이건 아마 이번 수업을 듣는 또 여러분들이 풀어야 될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먼 길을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 수업의 좋은 결과가 또 여러분의 평생에 도움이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듯이 모든 평가가 나의 기준이 아니라 정말 그 시대의 선교사님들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어, 검토와 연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아마 마지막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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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그런 부분에서 정말 우리가 어, 연구 노력해서 좀 진실되게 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